새해 들어서의 두 번째, 첫 번째 기타는 우리 제이커스텀 구육칠공을 한번 해봤고요. 이 친구는 어, 뭐죠 이게? 에피폰. 아, 깁슨 by 에피폰이죠. 에피폰 아, 천구백칠십구 년 천구백칠십구 어, 커크 해밋 메탈리카 아, 시그네처 한정판 플라잉 V <laughs> 모델이 되겠습니다. 메탈리카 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요게 지금 그 또 이게 깁슨에서 나오죠. 가격이 이천 얼마죠? 이천백만 원? 어우 씨, 뭐 그냥 기타 하나에 천만 원 단위 이천만 원이 넘어가요. 뭐 그냥 내릭으로 까놓은 것 같은데, 아 갖다 요즘에는 그냥 이름 갖다 붙여놓으면 가격이 뭐 다 천, 이천 기본이야. 어우 뭐 누구 씨발 이름도 아니고. 그래서 아 비싸니까 요거는 이백만 원이 안 되죠. 이게 백팔십구만 구천 원 나오는 것 같은데, 그리고 이제 그 해외 뭐 네이버만 쳐봐도 가격이 뭐 여기는 뭐 국내에서는 막 백, 백구십만 원인데 해외는 막 백사십만 원 돼 있어. 근데 그게 들어가 보시면은요, 여기 왜, 왜 싼데 여기 비싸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게 관부가세에 배송비는 포함될 수가 있는데 관부가세가 또 별도야. 세금이 별도이기 때문에 그거를 감안을 하셔야 돼요. 또 세금을 또 이제 달러로 계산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보통 이제 해외 직구 같은 경우에는 한 뭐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저렴하게 올라가 있어요, 가격이. 그, 그 소위 낚는 거죠. 그게 안에 들어가 보시면 본 제품은 관부가세 별도입니다 써 있어. 그렇기 때문에 국내랑 이거랑 똑같아. 괜히 해외에서 했다가 낭패 볼 수 있어. 그렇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해외 배송 또 싸고 하니까는 낼름 들어갔다가 배송비와 이제 관부가세가 별도인지 그런 거를 감안하셔야 돼요. 그리고 그 바커스 같은 경우에도 그 일렉 그쪽 해외는 뭐 이십몇만 원밖에 안 해요. 이십삼만 원. 근데 배송비가 육만 원이야. 그리고 관부가세 별도에. 그러면 국내랑 별 차이 없어요. 그거 뭐 보고 하시면은 특별하게 뭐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모델도 해외 배송으로는 제가 뭐 어디 쿠팡에서도 보면은 백 얼마, 백사십 얼마. 근데 거의 이게 또 한정판 모델은 다 재고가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거기는 왜 이렇게 싸요? 이렇게 해서 그 안에 좀 세부적인 디테일 한번 보시면 돼요. 뭐라고 써 있는지. 아무튼 오늘 소개해드릴 기타는 에피폰 천구백칠십구 년 커크 해밋 시그네처 아, 모델 플라잉 V. 아, 우리 핸드릭스 형님 천구백육십칠 년 아, 우드스탁 뭐죠 그거? 코리나. 그때 화이트 썼나요? 그 뒤집어 갖고 거꾸로 뒤집어 썼죠. 그 다음에 우리 플라잉 V가 또 그 다음에 우리 저기 쉔커, 마이클 쉔커 형님, 예, 마이클 쉔커, 어, 닥터 닥터 그 노래 옛날에 우리 합주도 했었죠, 어렸을 때. 그 다음, 그 다음에 이 플라잉 V. 원래 이제 메탈리카 이 커크 모델은 이제 그 이에스피, 케이에이치 쓰죠. 케이에이치 커크 해밋 케이에이치 일, 이, 삼 가능하죠. 케이에이치 원은 이제 아, 뭐였죠? 원이? 음, 레스폴인가? 투가? 쓰리가 이제 몽키인가요? 원이 몽키인가요? 그래서 플라잉 V 중에서 이제 몽키 원숭이 거리에서 이렇게 열리는 거. 이 친구는 이제 그 좀 신형으로 나온 거죠. 와, 깁슨 제가 엊그저께 봤는데 이거 오, 이천백만 원이야. 어우, 이거 누가 사갔어 돈? 쉽지 않아요 또 사기. 아이구야, 이게 뒷면 보시면은 에보니 지판이죠. 에보니 플라잉 V가 돼 있고 satin neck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대가리에 이거 써 있어. 이렇게 로고가. 커크 형님이 이거 들고 있어. Flying V를. 이거 몇 년식이야 이거. 아무튼 글러브 head machine까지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ebony. 예, 지금 Flying V가 깁슨이 얼마죠? 한 사백 정도 하나요? 오, 가격이 많이 올랐어. 그리고 깁슨에서 우리 머스탱 형님 Flying V 나온 그것도 지금 한 사백만 원 나가는 것 같고. 그래서 이 친구는 이백이 안 되지만은 이 하드 케이스까지 포함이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써있죠. 오늘도 한번 이걸 analyzing 해볼까요? 아, 이거 제가 좀 스펙을 한번 좀 어저께 좀 미리 들여봤어야 되는데, 아, 요즘에 그냥 뭐 정신이 없어갖고 보지 못했네. 아무튼 이게 마호가니죠. Flying V. 마호가니 body, 마호가니 네 개. 로즈우드인가요? 로즈우드 같은 뭐야? 모르겠네. 그래서 이십이 fret, 따뜻한 neck까지 되어 있고, 픽업이 이게 그 저거예요. 깁슨 픽업이야. 이게. 그래서 얘네들이 그 에피폰도 inspired 찍어놓은 거 있죠. 영감을 받은 그런, 거기는 다 깁슨 픽업이에요. 깁슨하고 스펙이 거의 비슷하다 보시면 돼요. Humbucker two 방들. 이게 지금 bridge가 이거 좀 틀리네. 이거 뭐, 뭐라 그러지 이걸? 그래서 one volume, one volume, two volume one tone인가요? Two volume one tone에 three-way switch, 이게 아웃풋 이렇게 나가요. 그래서 이게 보시면 비주얼 굉장히 좋아요, 보시면. 쭉. 그래서 픽업을 이제 깁슨 픽업 박아놨기 때문에 뭐 드라이브 톤은 뭐 잘 나올 것 같네요. 이렇게 head machine 헤드까지 이렇게, 예. 뭐라 그래 이거, 어, 양쪽으로 갈라져 있는 에피폰 써있죠. 그래서 진짜 에피폰 예전에 국내에서 만들 때는 가격이 진짜 정말 쌌는데, 와, 지금은 그냥 다 그냥 백, 이백이야 기본이 다. 어우 야, 물가가 이렇게 올라버리게 되면 이거 지금 참, 이거 급여가 이게 월급은 이거 똑같고 이거 뭐 좀 잘 나가는 뭐 대기업들 몇 군데만 뭐 이렇게 많이 주고 진짜. 아, 아무튼 그래요. 그래서 요즘에 보면은 이 송해길이나 이런 데 가도 예전에는 뭐 여름까지만 해도 막 손님이 그냥 막 벌벌했는데 완전히 없었어. 근데 지금은 거의 장사하시는 분들 얘기 들어보면은 거의 매출이 한 삼, 사십 퍼센트 다 떨어졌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뭐 아주 죽을 맛이라고 뭐 그러는 것 같은데, 아무튼 이게 그 약간 좀 메인 상권 중에서 장사 잘 되는 거 몇 군데 빼놓으면은 좀 들어가면은 막 텅텅 비었어요. 매장들이 다, 가게들이 뭐 음식점이나 뭐나. 그래서 요즘에는 뭐 대부분 다 뭐 이렇게 광고를 많이 보고 오잖아요. 인스타 뭐 광고나 뭐 블로그나 뭐 그런 걸 다 보고 사람들이 다 그만 보고 와. 젊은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야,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또 안 하시는 분들은 좀 힘들 것 같아요. 앞으로는 더. 장사 자체도 그렇고. 그래서 저희도 나름대로 이제 이런 중고 악기라든가 새거 뭐 신품들 악기들 여러 가지 소개를 해드리고 있지만, 그래서 올해도 그냥 벌써 해가 바뀐 지 지금 며칠이죠 오늘? 십, 십팔 일인가? 이렇게 지나가는데 지금 처음 하는 거예요, 이것도. 아, 이거 한번 찍으려고 그러면 이거 들고 왔다 갔다 하기도 힘들고 이거 지금, 아, 그래서 이제, 이제 여기 그만 오고 이제 낙원 허리우드 올라가서 찍어 올라가서 또 할아버지들 또 와서 뭐 하냐고 그냥, 아, 저 시끄러워서 피곤해 아주. 그래서 이제 이렇게 조용할 때 좀 찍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서 에보니 지판, 에보니 지판이란다. 에보니 흑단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이 블랙톤을 그냥 에보니라고 그러죠. 그래서 깁슨 커스텀 에보니가 그런 뜻인데 이게 satin neck이 돼 있죠. Satin neck이기 때문에 굉장히 아주 힘도 좋고, 이게 지금 뭐죠 이게? 에, 쉘러인가요? 이게 strap lock까지 됐네. 그래서 뭐야, handcrafted. 그래서 glove head machine에 이렇게 예, 커크. 야, 진짜 이거 좀 크게 좀 해놓지. 그냥 대충 요거 하나 갖다 박아놓고 이름도 안 써있어. 아유, 진짜 이렇게 박아갖고 비싸게 받아먹냐. 에피폰, 일반 에피폰이 한 백만 원 좀 안 되는 것 같은데 이 친구는 가격이 이제 더블이죠. 더블이라서 하드 케이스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그런 모델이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제가 요거는 뭐 초반에 나왔지만 뭐 깁슨 픽업이 들어갔기 때문에 뭐 clean이나 뭐 그런 거는 드라이브 톤 아주 굉장히 잘 나올 건데 한번 요 친구도 한번 내려가서 제가 한번 쪼져 봐야겠습니다. 아이고야, 아침부터 간만에 주둥이를 털었더니 아주 힘드네. 아, 기타를 또 하나 잘못 갖고 와갖고 하나 더 찍어야 되는데 못 찍었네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 친구는 제가 그 한번 내려가서 한번 조져봐야겠는데 아주 Flying V 비주얼적으로는 아, 마찬가지로 V가 있죠. V, 그 다음에 짝 V, 짝 V가 있고 알알, 랜디로즈 짝 V, 킹 V, 킹 V는 이제 뾰족한 킹 V가 있고. 야, 요즘에 엘티디도 가격이 다 거의 진짜 이백만 원 미만은 없더라고. 엘티디도 V 같은 경우는 이백오십까지 올라왔어. 와, 씨. 기타 하나 살라 그러면, 그래서 이제는 더 저가 모델을 만들어야 돼. 이제 그 이에스피 중에 뭐지, 이거 뺑드림인가 뭐 약간 뭐 사오십만 원대. 그래서 <laughs> 에피폰 말고 또 이제 by, 그래서 에피폰 by 깁슨이 아니고 몬 by 깁슨에서 에피폰 말고 다른 브랜드를 만들어서 더 저가 모델을 만들어야 접근할 수가 있어. 이거 뭐 처음 기타 치는 친구들 뭐, 뭐 중고등학생 이거 살 수 있나요? 가격 비싸갖고. 아이고, 그래서 더 저렴한 걸 만들어야 돼. <laughs> 아무튼 이 가격이 계속 올라갈수록 이제 소비자가 힘들어져. 물론 이제 공급업체, 파는 업체도 힘들겠지만은, 아무튼 아, 쓸데없는 얘기했고 오늘도 아, 기타에 대한 넓고 얕은 지식 기앤사 라이브 스트리밍. 아, 오늘 소개해드릴 기타는 이게 지금 에피폰 아, 천구백칠십구 년 아, 커크 해밋 시그네처 플라잉 V 예, limited edition 모델이었는데, 뭐 총평을 해보자 그러면 이 친구는 뭐 십 점 만점에 한 구 점 이상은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예, inspired by Gibson 해서 요즘에 에피폰 레스폴 custom 뭐 픽업 박아놓고 그 에보니 지판 집어넣고서 만든 기타인데, 이 중국산 기타들도 지금은 quality가 좀 많이 올라왔어요. 옛날 같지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야, 진짜 예전에 우리 어렸을 때만 해도 에피폰 하면은 씨, 야, 그 씨, 기타 싸구려 기타 누가 쓰냐 막 그렇게 했었는데, 야, 아무튼 quality도 많이 올라온 만큼 금액도 많이 올라왔네요. 어우, 저도 요즘에 뭐 이게 그냥 요즘에는 에이아이라 진짜 예전에는 십 년마다 한 번씩 바뀌었지만 요즘에는 어? 하루, 하루가 지나가면 바뀌는 것 같아. 야, 엊그저께 그 뉴스 보니까 저기 뭐야, 그 에이아이 로봇 뒤돌려차기를 수박 깨는데 와, 무섭더라고. 그거 보니까 살벌하던데 그거 아주. 그래서 이제 요즘에는 뭐 머스크나 이렇게 뭐 저기서도 이제 응? 예, 로봇 이제 뭐 이만 불 정도대로 뭐 보급형을 만드는데 이제 거의 뭐 이제 한 응? 이천이십 지금 육 년이죠. 이십팔 년, 삼, 사 년 후면은 진짜 그런 로봇을 보급할 하니 이제는 이제 이 에이아이 때문에 이제 기존에 쓰던 그런 그 인력들, 특별하게 뭐 이제 기술직들, 이제 약간 좀 뭐라 그러죠? 이제 앉아서 막 이렇게 막 설계, 뭐 디자인, 이제 뭐 소송 뭐 이런 거 다 이제 에이아이로 대체가 되기 때문에 그래갖고 이제 머스크가 엊그제 나와 그러더라고요. 이제는 뭐 그 타일 공이라든지 뭐 에이아이가 할 수 없는 거 있잖아요. 손으로 해야 되는 거 이런 거. 근데 다행히 또 이 기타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이게 이거를 로봇이 칠 수 있을까? 기타를? 근데 음 자체가 뭐 에이아이로 만든 뭐 그런 그 기타가 있죠. 음 같아요. 근데 음이 약간 좀 어색해요. 에이아이로 만든 노래들은 약간 좀 일정한 패턴이 있는 것 같지만 딱 봤을 때 아 이건 에이아이다. 이제 뭐 음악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게 사람이 들어본 것 같아요. 그런 느낌일 수 있었는데 이 에이아이로 만든 음악 같은 거 저희가 들으면 유튜브에서도 아 이거 실제 한 게 아니구나. 대부분 알아요. 그 음색이라든가 이런 게 약간 어설프긴 해. 또 기타도 막 에이아이로 막 친 게 있어. 근데 약간 좀 뭐가 어설퍼. 소리가 약간, 그리고 약간 좀 거칠은 이런 이런 손으로 응지하는 그런 느낌이 안 나죠. 그래서 그나마 기타 쪽은 좀 약간 좀 사람이 인간이 손으로 연주를 해야 돼서 그렇게, 그리고 또 이제 밴드를 해서 합주를 해서 그 일체된 그런 사운드를 내야 되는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아직 에이아이로는 표현이 되려면 아직 좀 시간이 더 오래 걸리니까 아주 그런 안숨에 한도를 낼 수 있는 아주 그런 <laughs> 아, 게 되겠네요. 아무튼 앞으로 이, 이 변화되는 에이아이 시대 속에서 살아남아야 되기 때문에 이제는 와 정말 무섭습니다. 이 에이아이가 이 터미네이터가 이제 미래의 일이 아니야. 바로 내일 일이야. <laughs> 터미네이터 보면 진짜. 아무튼 잡설이었고요. 아 오늘 요 뭐죠? 어 에피폰 플라잉 V 커크 해밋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제가 싸게 드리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멋지죠, 기타. 괜찮아요. 아이고, 아무튼 오늘 어, 아침부터 주둥이를 털었더니 힘드네요. 어, 어, 오늘도 어, 기타에 대한 너의 같은 기타를 냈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